일본 굴지의 대기업들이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일본 기업들이 한국 기업들에게 완전히 밀려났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 1위 삼성전자, 반도체 세계 2위 한국, 전기차 배터리 상위권을 한국 기업들이 독점하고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하이닉스까지 글로벌 시장을 휩쓸고 있죠. 도대체 무엇이 이런 극명한 차이를 만들어낸 걸까요? 20년 경력의 일본 대기업 부사장이 한국팀과 협업하면서 이 참담한 현실의 원인을 발견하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 원인은 모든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었는데요. 바로 언어였습니다. 일본어와 한국어의 차이가 기업 경쟁력을 좌우한다는 충격적 사실. 과연 어떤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하시모토 나스키라고 합니다. 올해 48살이죠. 도쿄에서 태어나 자란 저는 지금 일본의 유명한 전자대기업에서 고위 간부로 일하고 있어요. 벌써 20년이 넘는 시간을 이 회사에서 보내며 글로벌 커뮤니케이션과 마케팅 부서의 부사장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전자기술 분야에서 쌓은 전문성을 바탕으로 수백 명의 직원들을 이끌고 있죠. 솔직히 말하면 제 커리어에 대해서는 꽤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최근 들어 뭔가 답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회사에 도착하면 똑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정확히 9시에 시작되는 조례, 그리고 끝없이 이어지는 보고서 작성과 승인 과정들. 모든 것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지시에 따라 움직이죠. 상사가 말하면 부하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고 의견이 있어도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중요한 전략 회의가 있었어요. 새로운 제품 런칭에 대한 논의였는데 임원진이 모인 회의실에 들어서자마자 무거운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사장님이 직접 자료를 설명하고 계시는데 분명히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위 간부 자리에 있지만 20년간 몸에 밴 습관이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의견을 말하고 싶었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회의가 끝나고 나서 혼자 생각해봤습니다. 이게 정말 효율적인 방식일까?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 작년에 우리 회사 제품이 한국 시장에서 완전히 밀려났거든요. 삼성전자와 LG전자가 만든 제품의 말이에요. 시장 점유율을 보니까 참담했습니다. 한때 우리가 선도했던 분야에서 완전히 뒤처진 거죠. 더 충격적인 건 글로벌 시장 현황이었어요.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세계 1위, 반도체는 한국이 세계 2위 점유율이고 특히 메모리 분야에서는 무려 61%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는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이 세계 상위권을 휩쓸고 있고요. 한국 기업들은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궁금했습니다. 밤늦게까지 자료를 찾아보니 하나의 패턴을 발견했어요. 그들은 우리보다 훨씬 빠르게 결정을 내리고 실행에 옮긴다는 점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결정을 내리기 위해 수많은 회의와 보고서를 거쳐야 해요. 심지어 제가 부사장 자리에 있어도 최종 결정은 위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상사의 승인, 그 위 상사의 승인, 또 그 위의 승인까지. 결정이 내려질 때쯤이면 이미 시장은 변해 있죠. 반면 한국 기업들은 빠르게 판단하고 즉시 행동에 옮기는 것 같았어요. 정말 답답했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부사장이라는 높은 자리에 있지만 회사 전체의 문화를 바꾸는 건 쉽지 않아요. 하지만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은 점점 강해졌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회사에서 흥미로운 기회가 찾아왔어요. 회사에서 중요한 발표가 있었는데 한국의 대기업과 협업 프로젝트를 시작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우리 회사의 전자제품을 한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재진출시키겠다는 계획이었죠. 그리고 이 프로젝트의 총괄 책임자로 제가 지명되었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지난번 한국 시장에서의 실패가 아직도 생생했거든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기대도 됐어요. 한국 기업들이 어떻게 일하는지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니까요. 첫 번째 화상회의 날이 왔습니다. 한국 팀과의 첫 만남이었죠. 부사장으로서 이런 중요한 국제 협업을 이끌어본 경험은 많았지만 이번에는 뭔가 다른 느낌이었어요. 회의실에 들어서자마자 느꼈습니다. 한국 팀원들은 이미 자료를 펼쳐놓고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회의가 시작되자 더욱 놀랐어요. 한국 팀 리더가 바로 핵심으로 들어갔거든요. 인사말도 간단히 하고 곧바로 프로젝트 내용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회사 회의와는 완전히 달랐죠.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6개월 내에 한국 시장 점유율 10% 달성이에요. 정말 직설적이었습니다. 우리라면 이런 말을 하기 전에 여러 번 돌려서 말했을 텐데 말이에요. 회의가 진행되면서 더욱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어요. 한국 팀원들은 서로 자유롭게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심지어 팀 리더의 의견에 반대하는 말도 서슴없이 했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갈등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나은 아이디어가 나왔죠. 우리 팀은 어땠을까요? 대부분 조용히 듣고 있었어요. 가끔 질문을 받으면 그제서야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정말 대조적이었죠. 한국 팀이 제안한 마케팅 전략을 들어보니 정말 혁신적이었습니다. 소셜미디어 활용, 인플루언서 협업, 팝업 스토어 운영 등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아이디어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런데 한국팀 리더가 갑자기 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나스키 부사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전략이 소비자들에게 잘 통할까요? 순간 당황했어요. 물론 부사장으로서 이런 질문에 답하는 건 일상이지만 우리 회사에서는 보통 미리 준비된 답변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한국팀의 분위기에 휩쓸려서 저도 즉석에서 솔직한 의견을 말했습니다. 정말 좋은 아이디어네요. 그럼 이 부분을 더 구체화해보면 어떨까요?
회의가 끝나고 나서 정말 신기했어요. 2시간 동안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습니다. 우리 회사 회의였다면 절반도 진행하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불편함도 느꼈습니다. 너무 직설적이고 빠른 진행이 저에게는 부담스러웠거든요. 부사장이라는 자리에서 20년간 몸에 밴 일본식 회의 방식에 익숙해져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생각해봤어요. 한국팀의 방식이 정말 효율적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방식도 나름의 장점이 있잖아요. 신중하고 체계적이니까요. 그런데 결과를 보면 어떨까요? 한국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정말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한국 팀과의 협업이 본격화되면서 더 큰 문제가 터졌습니다. 글로벌 회의를 준비하던 중이었어요. 일본 본사에서 해외 지사들로 보낸 중요한 지시사항이 있었는데 번역 과정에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본사에서 보낸 이메일은 전형적인 일본어 비즈니스 문체였습니다. 검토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가능하시다면 협의를 통해 진행 방향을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식으로 말이죠. 이걸 영어로 번역하고 다시 각국 언어로 번역하는 과정을 거쳤어요. 그런데 결과가 참담했습니다. 유럽 지사에서는 이걸 단순한 제안으로 받아들였고 미국 지사에서는 긴급 지시로 해석했어요. 아시아 지사들도 각기 다르게 이해했죠. 같은 내용인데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부사장으로서 이런 커뮤니케이션 실패를 보고 있으니 정말 답답했어요. 왜 일본어는 이렇게 복잡할까? 똑같은 뜻을 전달하는데 왜 이렇게 많은 단계를 거쳐야 하지? 일본어의 존댓말 체계, 미묘한 뉘앙스, 간접적인 표현들이 글로벌 비즈니스에서는 오히려 독이 되고 있었어요. 명확하게 전달해야 할 메시지가 여러 번의 해석을 거치면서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때 한국팀의 이현수 팀장과 개별 미팅을 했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논의하려고 했는데 이현수 팀장이 흥미로운 말을 했어요. 부사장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본 본사에서 오는 지시사항들이 너무 애매해요. 한국에서는 명확하고 직접적인 소통이 업무 효율을 높입니다. 순간 뜨끔했습니다. 하지만 이현수 팀장의 말이 계속됐어요. 한국어는 일본어보다 훨씬 간결하고 명확해요. 같은 내용을 전달해도 오해의 소지가 적죠. 그래서 한국 기업들이 빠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번개를 맞은 것 같았어요. 제가 느꼈던 불편함의 원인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일본어는 상대방에 대한 예의를 표현하기 위해 수많은 격식과 우회적 표현을 사용해요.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정확한 의사전달을 방해하고 있었던 거죠. 이현수 팀장이 덧붙였습니다. 부사장님께서 한국어를 배우신다면 우리 팀과의 소통이 훨씬 원활해질 것 같아요. 한글로 직접 소통하시면 번역 과정에서 생기는 오해도 줄일 수 있고요. 그 순간 저는 마치 벼랑 끝에 선 기분이었어요.
20년간 쌓아온 제 정체성이 흔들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일본인으로서, 일본 기업의 부사장으로서 지켜왔던 모든 것들이 의문스러워졌어요. 정말 한국어를 배워야 하나? 이건 마치 우리 문화를 부정하는 게 아닐까? 하지만 동시에 다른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변하지 않으면 도태된다. 이미 한국 기업들에게 뒤처지고 있잖아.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거울 앞에 섰어요. 48살의 제 모습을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이 틀렸던 걸까? 아니면 시대가 변한 걸까? 부사장이라는 자리에 있으면서도 느꼈던 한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어요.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기업들에게 뒤처지는 현실, 그리고 오늘 겪은 커뮤니케이션 참사까지. 이현수 팀장 말이 맞아. 한국어가 더 효율적이야. 하지만 내가 정말 한국어를 배운다고? 마음속에서 두 개의 목소리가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어요. 하나는 전통을 지키려는 목소리, 다른 하나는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였습니다. 그때 문득 떠오른 게 있었어요. 작년 한국 시장에서 완패했을 때 느꼈던 그 굴욕감. 한때 우리가 선도했던 시장에서 완전히 밀려났던 그 쓰라린 말이에요. 더 이상은 안 돼. 변해야 해. 결심이 섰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게 단순히 언어 하나를 익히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한국 기업들의 빠르고 효율적인 소통 방식을 이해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도 있고요. 다음 날 아침 인사팀에 연락해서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 문의했습니다. 직원들 앞에서 솔선수범을 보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았어요. 이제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는 거죠. 한국어 수업을 시작한 지 2달이 지났습니다. 처음엔 정말 어려웠어요. 48살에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한국어를 배우면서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먼저 놀란 건 한글의 구조였습니다. 일본어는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까지 섞여 있어서 하나의 문장을 이해하는데도 여러 단계의 해석이 필요해요. 하지만 한글은 달랐습니다. 표음 문자라서 보이는 대로 읽으면 되더라고요. 한국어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한글은 세종대왕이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든 문자예요. 그래서 매우 논리적이고 체계적이죠. 수업을 받으면서 점차 깨달았습니다. 한글의 이런 특성이 한국 기업들의 소통 방식에도 영향을 미쳤구나 하고 말이에요. 복잡한 해석 과정 없이 직관적으로 의미를 파악할 수 있으니까 업무 소통도 자연스럽게 빠르고 명확해지는 거죠. 이현수 팀장과 한국어로 간단한 대화를 시도해봤어요. 아직 서툴렀지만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부사장님, 한국어 많이 늘으셨네요. 아직 부족하지만 재미있어요. 한국어로 말하니까 더 직접적으로 느껴져요. 정말 그랬어요. 일본어로는 실례지만 검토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해야 할 것을 한국어로는 검토해주세요 라고 간단히 말할 수 있었어요. 같은 의미인데 전달 속도가 완전히 다른 거죠. 그때 이현수 팀장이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소통 방식이에요.
의사 결정이 빨라지니까 시장 변화에 즉시 대응할 수 있거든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더라고요. 삼성전자가 새로운 스마트폰 기술을 개발할 때 몇 번의 간단한 회의만으로 전략을 결정하고 실행에 옮긴다는 거예요. LG에너지솔루션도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빠른 결정으로 글로벌 2위까지 올라섰고요. 반면 우리는 여러 단계의 승인 과정을 거치느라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세계 1위가 되고 SK하이닉스가 메모리 반도체에서 세계적 경쟁력을 갖게 된 거구나. 현대차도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었던 거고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언어가 단순히 소통 도구가 아니라 기업의 경쟁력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였던 거예요. 일본 기업들의 상황과 비교해보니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우리는 전통적인 예의와 격식을 중시하다 보니 정보 전달에 시간이 오래 걸려요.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라는 식으로 말하죠. 하지만 한국어로는 더 검토가 필요해요라고 바로 핵심을 말할 수 있어요. 같은 내용인데 전달 시간과 이해도가 완전히 다른 거죠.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 기업들의 성공 비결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빠르고 직관적인 소통이 빠른 의사결정을 만들고 그것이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으로 이어진 거였습니다. 이제 알겠어. 우리가 뒤처진 이유를 말이야. 한글을 통한 효율적인 소통 방식이 한국 기업들이 세계 시장을 휩쓸 수 있게 한 비밀 무기였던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 비밀을 배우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며 깨달은 것들을 회사에 적용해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변화에 대한 저항이 곧바로 시작됐거든요. 원래 임원회의에서 일이 터졌어요. 한국팀과의 협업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보고하던 중이었습니다. 저는 한국팀의 효율적인 소통 방식을 소개하며 우리도 변화가 필요하다고 말했어요. 한국팀은 회의 시간을 절반으로 줄이면서도 더 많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우리도 더 직접적이고 효율적인 소통 방식을 도입해보면 어떨까요? 그 순간 회의실 분위기가 싸늘해졌어요. 전무이사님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나스키 부사장, 우리 회사는 70년 전통을 가진 기업입니다. 그 전통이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왔어요. 성급한 변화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다른 임원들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케팅 담당 이사가 말했습니다. 한국 방식이 효율적일 수는 있지만 일본 고객들은 우리의 정중하고 세심한 서비스를 기대합니다. 그걸 포기할 수는 없죠. 정말 답답했어요. 제가 몇 달간 느꼈던 변화의 필요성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물론 우리의 전통도 소중합니다. 하지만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한국 기업들이 우리를 앞서가고 있잖아요. 전무이사님의 표정이 더욱 굳어졌어요. 나스키 부사장이 한국어를 배우고 계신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개인적인 관심사는 좋지만 그것이 회사 방침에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되겠어요. 그 말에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제가 회사를 위해 한국어를 배우고 있는데 그걸 개인적인 취미 정도로 치부하다니요. 회의가 끝나고 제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 팀장들과도 비슷한 갈등을 겪었어요. 다음 한국팀 회의를 더 효율적으로 진행해보자고 제안했을 때였습니다. 부사장님, 저희는 지금까지의 방식에 익숙합니다. 갑자기 바꾸면 혼란만 생길 것 같아요. 한국팀처럼 빠르게 결정을 내리라고 하시면 실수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팀원들의 반응도 냉담했어요. 20년간 함께 일해온 동료들조차 제 변화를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날 밤 집에서 깊이 생각해봤습니다. 정말 내가 틀렸을까? 한국어를 배우고 변화를 추구하는 게 잘못된 걸까? 하지만 한국팀과 일하면서 본 효율성과 성과는 분명한 사실이었어요. 그들은 우리가 한 달 걸려 결정할 일을 일주일 만에 해결했거든요. 더 큰 문제는 조직 내에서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변했다는 거예요. 일부 동료들은 제가 일본 기업의 전통을 배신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나스키 부사장이 요즘 한국 것들에만 관심이 많으시네요. 이런 식의 뒷말도 들리기 시작했어요. 정말 외로웠습니다. 변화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고 있는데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한국 기업들과의 격차는 점점 벌어지고 있었고 우리 회사의 미래가 걱정됐거든요. 저 혼자라도 변화를 만들어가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언젠가는 이해하게 될 거야. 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말이야. 회사 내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국 팀과의 협업을 계속 진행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놀라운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한국어로 직접 소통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중요한 프로젝트 이슈가 생겼을 때였어요. 기술적인 문제로 일정이 지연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번역을 거쳐 한국팀에 전달하느라 시간을 허비했을 텐데 이번에는 달랐어요. 이현수 팀장에게 직접 한국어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현수 씨, 기술 문제가 생겼습니다. 빠른 해결책이 필요해요. 몇 분 후 답장이 왔어요. 부사장님, 어떤 문제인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즉시 대응하겠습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일본어로 같은 내용을 전달하려면 죄송하지만 기술적인 이슈가 발생하여 검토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복잡하게 말해야 했을 텐데 말이에요. 화상회의도 한국어로 진행해봤습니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졌어요. 이 문제의 핵심은 소프트웨어 호환성이에요. 그럼 대안을 세 가지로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방법이 가장 현실적인 것 같습니다. 일본어로 했다면 각 의견을 말하기 전에 실례지만 검토 결과 개인적인 견해로는 같은 전치사들을 붙여야 했을 거예요. 하지만 한국어로는 바로 핵심을 말할 수 있었습니다. 회의 시간도 놀랍도록 단축됐어요. 평소 2시간 걸리던 회의가 1시간 만에 끝났습니다. 그런데 논의의 깊이는 오히려 더 깊어졌어요. 불필요한 격식을 빼고 내용에만 집중할 수 있었거든요. 한국 팀원들의 반응도 달라졌습니다. 부사장님이 한국어로 직접 이야기하시니까 훨씬 친근하게 느껴져요.
의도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어서 일이 빨라졌어요. 정말 그랬어요. 번역 과정에서 생기던 미묘한 뉘앙스 차이들이 사라지니까 오해도 줄어들었습니다. 같은 내용이라도 직접 전달하니까 감정과 의도가 그대로 전달되는 거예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문제 해결 속도였어요. 복잡한 기술적 이슈가 생겼을 때 한국어로 직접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일본어로 했다면 여러 번의 확인과 재확인을 거쳐야 했을 텐데 말이에요. 이거 정말 혁신적이야. 한글을 통한 소통이 단순히 언어 차이를 넘어서 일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고 있었어요. 복잡하고 우회적인 표현 대신 직접적이고 명확한 소통이 가능해진 거죠. 그날 밤 일기에 썼어요. 오늘 한국어로 소통하면서 정말 놀라운 경험을 했다. 이게 바로 한국 기업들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비밀이구나. 언어가 곧 경쟁력이었던 거야. 이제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글을 통한 효율적인 소통 방식이 우리 일본 기업의 경직된 시스템을 혁신할 수 있는 열쇠라는 걸 말이에요. 회사 동료들이 반대해도 이 길이 맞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한국어 소통의 효과를 직접 체험한 저는 이제 회사 내부를 설득할 확실한 무기를 갖게 되었어요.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습니다. 변화를 만들어야 할 때였거든요. 먼저 제 직속팀부터 시작했어요. 팀장들을 모아놓고 한국 프로젝트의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지난달 한국 팀과의 협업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프로젝트 진행 속도가 40% 빨라졌고 커뮤니케이션 오류는 70% 줄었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하니까 팀장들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특히 마케팅팀 야마다 팀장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정말입니까, 부사장님? 어떻게 그런 성과가 가능했죠? 한국어로 직접 소통했기 때문이에요. 번역 과정에서 생기는 시간 손실과 의미 왜곡을 없앤 거죠. 하지만 여전히 반대하는 목소리도 있었어요. 영업팀 사토 팀장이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부사장님, 우리 직원들이 갑자기 한국어를 배워서 소통하라고 하면 혼란이 생길 것 같은데요. 천천히 시작하면 됩니다. 우선 핵심 인력부터 한국어 교육을 받게 하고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가는 거죠. 실험적으로 제 팀 내에서 한국식 회의를 도입해 봤어요. 불필요한 인사말을 줄이고 바로 핵심 안건부터 논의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해하던 팀원들도 점차 적응했어요. 특히 젊은 직원들은 오히려 좋아했습니다. 부사장님, 이 방식이 훨씬 효율적이네요. 시간도 절약되고 집중도도 높아져요. 예전 회의는 형식적인 부분이 너무 많았어요. 이제 정말 필요한 이야기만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우리 팀의 업무 처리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 다른 부서에서도 궁금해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상층부의 반발은 여전했습니다. 전무이사님이 저를 따로 불러서 말씀하셨어요. 나스키 부사장, 너무 성급하게 변화를 추진하는 것 같아요. 직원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어요. 전무님, 하지만 성과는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 프로젝트의 성공이 그 증거죠. 그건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어요.
우리의 70년 전통을 그렇게 쉽게 바꿀 수는 없습니다. 정말 답답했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게 만들어야 했어요. 그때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전사 임원 워크숍에서 한국 프로젝트 사례를 발표할 기회를 얻게 된 거예요. 모든 임원들 앞에서 한국어 소통의 효과를 증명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발표 준비를 하면서 생각했어요. 이번이 기회야. 회사 전체의 변화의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한국 기업들의 글로벌 성공 사례, 우리 프로젝트의 구체적 성과, 그리고 한글 교육의 필요성을 설득력 있게 정리했습니다. 이제 회사의 미래가 이 발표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드디어 전사 임원 워크숍 발표 날이 왔습니다. 회사의 모든 임원들이 모인 자리였어요. 심장이 두근거렸지만 확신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국 프로젝트를 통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글과 한국어 소통 방식이야말로 글로벌 시대의 최고 경쟁력입니다. 스크린에 성과 지표들을 띄웠어요. 프로젝트 완료 시간 50% 단축, 고객 만족도 30% 상승, 수익률 25% 증가. 숫자로 증명된 결과였습니다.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효율적인 문자예요. 세종대왕이 만든 이 혁신적 문자가 한국을 IT 강국으로 만든 비밀이었습니다. 임원들의 표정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재무이사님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건가요? 한국어는 일본어처럼 복잡한 경어 체계가 없어요. 그래서 의사소통이 빠르고 명확합니다. 한국 기업들이 삼성, LG, 현대차로 세계를 제패한 이유가 바로 이 소통의 힘이었어요. 이현수 팀장도 화상으로 참여해 증언했습니다. 한국에서는 한글의 간결함 덕분에 아이디어에서 실행까지의 속도가 놀라워요. 그래서 BTS, 오징어 게임 같은 한류 콘텐츠도 전 세계를 휩쓸 수 있었던 거죠. 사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정말 흥미롭군요. 그럼 구체적인 실행 방안은 무엇인가요? 기다렸던 질문이었어요. 전 직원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제안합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 10위 경제 대국이고 K-팝, K-드라마, K-뷰티로 전 세계 문화를 선도하고 있어요. 한국어를 배우는 것은 미래를 준비하는 일입니다. 놀랍게도 전무이사님이 먼저 손을 들었어요. 나스키 부사장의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한국의 성장 속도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우리도 배워야 할 때가 온 것 같네요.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동안 반대했던 임원들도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6개월 후 우리 회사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전 직원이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한국식 효율적 소통 방식을 도입했어요. 회의 시간은 절반으로 줄었고 의사결정 속도는 3배 빨라졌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한국 시장에서의 성과였어요.
1년 만에 시장 점유율이 15%까지 올라갔습니다. 한국어로 직접 소통하니까 현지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거든요. 한국 직원들과 자연스럽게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라고 인사를 나누는 저를 보며 동료들이 말했어요. 나스키 부사장님 덕분에 우리도 K성공의 비밀을 배웠네요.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한국과 한글이 우리 일본 기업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준 거예요. 이제 우리도 글로벌 시장에서 당당히 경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기로 한 결정이 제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어요.
오늘의 감동 스토리는 어떠셨나요? 결국 한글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세종대왕이 만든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 한글. 그 간결함과 효율성이 삼성전자를 스마트폰 세계 1위로, 한국을 반도체 강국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복잡한 일본어 대신 직관적인 한국어로 소통했을 때 회의 시간은 절반으로 줄고 성과는 2배가 되었죠. 언어가 바로 국가 경쟁력이었습니다. BTS부터 오징어 게임까지, K-팝부터 K-뷰티까지 한글을 바탕으로 한 한국의 모든 것이 세계를 정복하고 있습니다. 한글, 그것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날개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놀라운 한국 감동 스토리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